네이버 부동산 검증 방식은 총 7가지로 분류되며 동일 날짜 등록 기준 상위 노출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신홍보확인서는 집주인 검증 방식으로 네이버 부동산 노출 순위는 3위이고 같은 집주인 검증 방식인 모바일 확인 V2와 동률입니다. 신홍보확인서 검증 방식이란 소유자 또는 의뢰인의 네이버 회원 정보로 실명 확인하는 검증 방식입니다. 1차 검증, 소유자 또는 의뢰인의 이름과 전화번호로 검증. 2차 검증, 1차 검증이 실패되고 네이버 아이디를 입력했을 경우 이름과 네이버 아이디로 한 번 더 검증을 진행합니다. 신홍보확인서 검증 방식의 장점. 네이버 부동산에서 홍보확인서, 전화확인 검증 방식보다 상위 노출됩니다. 등기부상 소유자가 확인된 매물은 집주인 마크로 노출되며 미등기 매물은 집주인 마크가 노출되지 않습니다. 모바일 확인 V1과 달리 소유자의 별도 확인 절차가 필요 없고 홍보확인서 제출도 없어 간편합니다. 매물 등록에 필요한 입력사항. 소유자 구분으로 개인 매물, 법인 매물, 위임장 매물, 외국인 매물이 있습니다. 개인 매물은 소유자와 의뢰인이 같을 경우 등록 가능하며 소유자가 네이버 실명 회원이 아닐 경우에는 불가합니다. 필수 입력 항목에 등기부상 소유자명과 소유자 연락처 모두 네이버의 회원 정보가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법인 매물은 소유자가 법인, 단체, 종교재단 등으로 의뢰인은 대표 또는 직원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첨부가 필수입니다. 필수 입력 항목은 등기부상 소유자명을 적고 매도 임대 의뢰인명과 의제인 연락처는 모두 네이버의 회원 정보가 등록되어 있어야 하며 기타 첨부 파일에 대표 또는 직원의 사업자 등록증, 명함, 재직증명서 등을 첨부하셔야 합니다. 위임장 매물은 의뢰인의 가족, 세입자 등 등기부상 소유자와 상의한 경우 위임장 첨부가 필수입니다. 필수 입력 항목은 등기부상 소유자명을 적고 매도 임대 의뢰인명과 의제인 연락처는 모두 네이버의 회원 정보가 등록되어 있어야 하며 기타 첨부 파일의 위임장 양식을 출력하여 작성 후 이미지 파일로 첨부하셔야 합니다. 외국인 매물은 소유자가 외국 국적일 경우이고 등기부상 이름이 상이할 경우 여권 또는 외국인 등록증 첨부가 필수입니다.
필수 입력 항목은 등기부상 소유자명을 적고 매도 임대 의뢰인명과 의제인 연락처는 모두 네이버의 회원정보가 등록되어 있어야 하며 등기부상 이름과 네이버 회원정보상 이름이 다를 경우 매도 임대 의뢰인명에 네이버 정보상 이름을 적고 기타 첨부 파일에 여권 또는 외국인 등록증을 첨부하셔야 합니다. 신홍보확인서 소유자 구분에 따른 자세한 입력 항목은 아래와 같습니다. 의뢰인 네이버 아이디. 네이버 아이디는 필수 사항은 아니지만 만약 기재한 경우 1차 이름과 전화번호로 실명 확인이 실패될 시 2차 이름과 네이버 아이디로 한 번 더 실명 확인의 기회가 있습니다. 단, 의뢰인 전화번호를 유선 번호로 입력한 경우에는 네이버 아이디를 필수로 입력해야 합니다. 등기부등본 파일. 등기부등본 첨부는 필수 사항이 아니나 첨부 시 자동 검증으로 진행되어 검증 시간이 단축됩니다. 묶음 매물, 즉 집합 건물의 여러 건을 같이 등록하여 첨부하시면 실패 처리되오니 첨부하지 마세요. 첨부 파일은 PDF, JPG, GIF, PNG 형태로 첨부해주세요. PDF 파일은 한 개만 첨부 가능하며 JPG, GIF, PNG 파일은 여러 장 첨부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고 싶다면 등기부등본 파일 첨부 가이드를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홍보확인서 검증 방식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